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그림 세모림입니다. 오늘은 문교 수채 오일파스텔 십이 색 리뷰를 해볼게요. 문교에서 정말 다양한 오일파스텔이 나와요. 그중 오일파스텔과 수채파스의 장점을 합친 제품이에요. 두께는 일반 소프트 오일파스텔보다 두꺼워요. 끝부분에 고유 이름과 번호가 표기되어 있고 뾰족하게 다듬어져 있어서 묘사하기 편리해 보여요. 손에 그어보면 굉장히 부드럽고 적당히 묻어나요. 케이스 뒷면에 이름이 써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존의 오일파스텔과 비교해보면 이렇게 물에 잘 녹고 부드러운 질감을 갖고 있어요. 그럼 인물을 그려볼게요. 눈부터 형태를 만들어줄게요. 이번 모델은 흑인 소녀라서 피부색을 과감하게 칠해도 좋을 것 같아요. 흑인이라고 어두운 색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컬러를 조합해서 만드는 게 중요해요. 백인처럼 밝은 색의 피부는 홍조와 창백한 부분이 명확하게 드러나지만 어두운 피부의 사람은 전체 색이 비슷하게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건강해 보이기도 하고요. 이러한 이유로 피부를 단색으로 칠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그림이 단조롭고 생기가 없어 보일 수 있죠. 오렌지색과 붉은색, 파란색 등을 적당히 혼합해서 피부색의 변화를 표현하는 게 이번 작품의 목표예요. 질감이 굉장히 부드럽더라고요. 아무래도 오일파스텔의 질감과 수용성 바인더를 잘 배합한 재료라 그런 것 같아요. 만약 왁스 베이스였다면 더 딱딱한 터치가 나왔을 것 같아요. 부드러운 정도는 소프트 오일파스텔보다 부드러운 까렌다쉬에 가까워요. 그래서 면봉이나 손가락으로 문질렀을 때 잘 블렌딩이 되더라고요. 물을 묻혀보니 잘 녹고요. 좋은 안료를 사용했는지 발색이 좋고 덧칠이 잘 돼서 작업하기 수월했어요. 현재 이십사 색까지 나오는데 더 다양한 컬러 세트가 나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만큼 사용감이 좋았던 제품이에요. 코와 입술도 묘사한 뒤 얼굴색을 넣어주세요. 본래 피부색을 결정하는 것은 밝음과 어둠 경계에 있는 중간톤 부분에 어떤 색을 쓰느냐예요. 백인의 경우 워낙 하얗기 때문에 차가운 계열의 분홍빛이나 살구색을 많이 넣어주면 흰 느낌이 나거든요. 황인종의 경우 노란 계열이나 따뜻한 살구빛이 많이 느껴지게 하겠죠. 이번 인물의 경우 흑인이기 때문에 짙은 보라나 자주빛, 오렌지 색감을 넣었어요. 다시 말해 중간톤이 들어갈 부분에 이런 색을 배치하면 전체를 어둡게 칠하지 않아도 모델의 피부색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얼굴 중심을 어느 정도 그렸으면 머리카락과 배경을 칠해줄게요. 이때 얼굴의 외곽 경계와 머리카락이 만나는 경계 부분들을 많이 문질러주세요. 그래야 뿌옇게 되거든요. 포인트가 아닌 부분이 선명하면 공간감이 상실되기 때문에 반드시 문질러서 경계가 또렷해지지 않도록 신경 써주셔야 해요. 아무리 포인트 묘사를 잘해도 이런 부분들 놓치면 전체적으로 자연스럽지 않게 돼요. 배경색은 얼굴보다 채도를 낮춰서 칠해주세요. 그리고 풀을 그려줄게요. 그린색이 잘 들어갈 수 있게 먼저 긁어낸 뒤에 색을 칠해주세요. 채도가 높은 색이기 때문에 화면 주변으로 퍼지는 부분의 잎들은 손으로 문질러서 번지게 해주세요. 얼굴의 오른쪽 위는 흰 꽃이 만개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일 파스텔을 힘껏 눌러서 꾸덕한 질감으로 꽃을 표현해 줄게요. 그러면 두께감이 생겨서 꽃의 자연스러운 형태를 만들 수가 있어요. 전체적으로 다 칠했다면 다시 중심인 얼굴로 돌아와서 아쉬운 부분들을 수정해줍니다. 항상 마무리할 때는 전체적인 조화와 완성도를 보고 더 표현할 곳을 찾아야 잘 보여요. 강조할 부분이 어디인지 찾기 위해서는 전체를 보는 시간이 굉장히 중요해요. 오늘 수채 오일 파스텔을 사용해 보았는데요. 기대 이상으로 질감이 부드럽고 사용감이 좋았고 발색도 화사한 게 만족스러웠어요. 내광성 정도는 아직 확인할 수 없긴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서도 발색이 유지된다면 가성비가 아주 좋은 오일 파스텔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항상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